왜 엔프피들이 대가리 꽃받치고 대책 없고 그런 사람들끼리 모여서 만드는 브랜드는 어떤 브랜드일까? 대가리 꽃밭이라고 하지만 가치를 만들어내고 있어.
아, 우리 호칭 어떻게 해요?
부대장이라고 해주세요.
부대장님.
김 부대장 그냥 이렇게 해주세요.
부대장님.
부대장.
부대장.
네. 네, 대장.
<laughs> 저 배터리 나갔어요.
있을래요?
혹시 그 얼마나 됐어요?
한 삼 개월 됐나? 우리의 시작을 축하하며. 이거 브레드 박병준 대표님 빵 아직도 여기 있어. <laughs> 어떡해, 죄송해요.
테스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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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테스트. 아, 한바탕 하고 왔네요. 저희의 플랜은 이 뭐죠?
플랜이요?
네.
엔프피파이를 전 세계에 알리는 거예요.
음.
케이스티파이처럼. 사람들이 따라하면 안 된다고 하지만 대놓고 따라하면 어떤 게 되는지 한번 해보고 싶기도 해요. 일단은 카카오톡 채널 케이스티파이 아까 나와 있었잖아요. 그 옆에 저희 K, 엔프피파이 옆에 올리는 걸로 하는 게 어떨까?
음.
어떨까요?
좋아요.
그거 하면 돈이 얼마나 드는지가 좀 궁금하긴 해요.
음.
우리의 차별성은 자기표현, 그리고 자기개성, 그리고 뭔가 규정하려고 하지 않는 겁니다. 이게 했을 때 어떤 게 나올지 한번 보시, 보시죠.
그러면 이제 제품을 만들어야 되잖아요.
네.
네. 그 첫 번째 스텝은 우리끼리 종이로라도 뭔가 디자인을 해서 만들어야 되지 않을까요? 이런 디자인, 이런 그림, 우리가 생각하고 있는 그 자기 표현들.
음. 음. 네.
샘플 하기 전에 디자인이 나와야 되니까 그거 먼저 하는 게 어때요?
음. 저는 일단 박병준 대표님한테 가야 돼요. 어떡해, 죄송해요. <laughs> 케이스티파이 옆에 카카오톡 올라가려면 얼마가 필요한 것인지.
그것보다 제품을 먼저 디자인하는 게 제일 중요하지 않아요? 제품을 가지고 가야지 투자를 받을 수 있잖아요. 이런 제품, 우리가 이런 플랜, 그래서 마케팅 계획, 이게 나와야 되는데 제품이 없어요. <laughs>
알겠습니다. 제품을 빨리 만들죠.
네, 전 제품
제품을 빨리 만들어 보시죠.
좋습니다.
네. 디자인을 잘 부탁드립니다. 명함도 부탁드립니다.
네, 좋습니다.
이것에 제가 생각했을 때 엔프티파이의 생명은 디자인.
우리는 그러면 왜 엔프피파이를 의류가 아니라 강아지 목줄을 할까?
음.
이거 얘기하면 좋을 것 같아요.
네. <clears throat> 일단 저희 디니어는 강아지 의자에 만들 목줄이 너무 필요한 상황입니다. 그런데 저희가 그래서 대충 만들었어요.
음.
공장에서. 너무 안 예쁘고 이것이 하나의 어, 핵심 아이템이 될 수도 있겠다는 생각이 들었어요. <clears throat> 그러면서 우리 둘이 이 모든 대화가 엔프피이기 때문에 이게 되는 거구나.
음.
이렇게 됐어요. 왜 창업을 할 때 그런 이야기를 하잖아요. 좀 서로 다른 사람들끼리 창업을 해야 서로 상호 보완이 된다. 근데 그게 정말일까? 정말일까? 나는 지금 엔프피가 모여서 만드는 브랜드는 어떤 브랜드일까? 왜 엔프피들이 대가리 꽃받치고 대책 없고 이러는데 그런 사람들끼리 모여서 아, 엔프피들도 이거 할 수 있어. 우리들이 대가리 꽃밭이라고 하지만 그렇게 해서 가치를 만들어내고 있어. 케이스티파이는 진짜 협업을 많이 하잖아요. 다른 브랜드들에 있는 정체성들을 내 아이템에 넣어서 새로운 생명을 만들어내는 거예요. 근데 엔프피는 협업을 진짜 잘할 수 있다고 생각하거든요.
음.
잘 맞춰주는 그런 특성, 재밌어하는 특성, 이것들을 모으면 협업의 귀재가 될 수 있을 것 같아요.
음, 맞아요. 대표님이 협업을 말씀하셨다면 저는 엔프피처럼 어떤 건 정말 예술적으로 나오지만 어떤 거는 저 뭐야 정말 황당하게 나올 수 있는 되게 많은 시도를 할 수 있는 게 사실 이 엔프피파이의 제품인 것 같아요.
음. 네,
그래서 결국엔 우리가 강아지 목줄을 한 게 대표님 하고 계시는 업이랑 관-, 관련이 있어 시작을 했지만 결국에는 지금 강아지 목줄 시장도, 그러니까 하네스 시장도 너무 단편, 그러니까 브랜드 로고만 살짝 바뀌지 대부분 디자인이 너무 통일되어 있기 때문에 이제는 강아지들도 강아지 보호자들도 뭔가 다양하고 개성 있는 제품들을 찾는 사람들이 있을 거다. 그리고 그 중에 그 보호자분들 중에 엔프피가 있다면 분명 이 디자인에 끌릴 거다. 그러니까 이런 제품들을 만드는 거잖아요.
맞습니다. 그래서 음, 음,
그럼, 그러면은 이제 우리 비전 얘기 나눴고 <laughs> 차별성. 다양한 디자인의 제품 브랜딩에서 나온 것 같은데 제품 자체에 대한 그 기, 기능적인 부분도 차별성이 있어야 될 것 같아요. 강아지의 목 여기 부분이 답답하지 않도록, 목줄을 뭐 조이지 않도록, 계단 같은 경우도 이런 디자인도 좋지만 결국 그 안에 있는 소재, 그런 차별성도 필요할 것 같습니다.
음. 네.
단순 디자인 그리고 그 기능적인 것들 뭐가 있을까요?
원단하고 밀착됐으면 좋겠어요. 그게 러프웨어가 되게 잘하거든요. 목에 찼을 때 뭔가 걸림이 없도록 부드럽게 그러면서도 튼튼하게.
줄이 꼬이지 않게 개고리가 돌아가야 되고 자극이 안 된다.
그러니까 케이스티, 케이스티파이가 항상 가져가야 되는 건 핸드폰을 보호하는 거.
음.
강아지 목줄은 강아지가
끊어지지 않아야 되는 거죠. 강아, 강아지 목줄 끊어지지 않는 거 우리가 계속 보여주면 되겠다. 이 정도 힘에도 끊어지지 않아요.
음, 근데 끊어지는 게 있어요?
<laughs> 잘 끊어지지 않죠. 진짜 큰 개들은 모를까. 여기는 이제 어두울 때 바깥에서 보일 수 있도록 반사 트림이 적용이 됐대요.
어, 그러면 대, 대표님의 강점, 제조 공장, 테스트, 제품 규격.
음.
대표님 피곤하시죠?
아니에요. 좀 피곤해요.
아, 어떡해.
대표님 너무 피곤해요. 집에 보내주세요.
너무 웃겨요. 어떡해. 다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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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시. 아, 웃겨.
뭐예요 이제? 이제 또 뭐예요?
다시, 다시.
인스타 계정은 언제 만들어요?
다시. 네.
제가 봤을 때 대표님의 고민의 수준이 장난 아니에요.
무조건 잘 될 거거든요.
네. 그렇기 때문에 전 대표님이 이끌어 나가셔야 된다고 생각해요.
음.
네. 저는 대표님이 음, 진짜 자기개성 표현 하면 할수록 잘 될 것 같아요. 고민하고 표출하고 하면 할수록 잘 될 것 같아요. 저도 노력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제발 그러면 더 멋진 엔프피파이가 될 것 같아요.
음.
전 그걸 위해서 supporting을 제대로 해보겠습니다. 부대장으로서.
아, 저도 대표로서 우리 브랜드 다움을 잃지 않도록 부끄러움 없이 자기 표현해보겠습니다.
네. 네. 엔프피파이를 잘 지켜주세요.
<laughs>
음.
엔프피파이 화이팅!
화이팅!
화이팅! 아, 고생하셨습니다. 와, 새로운, 아, 어떡해.
너무 힘들어요. 서준 대표님이, 우리 대장님이 저를 집에 안 보내주셔가지고.
어, 이게 바로 강금. <laughs> 철창까지. <laughs> 완벽한.
나의 꿈. 아, 얘네 좀 잘하네. 아, 얘네 좀 궁금하네. 이렇게 느낌이 들게 하려면 어떻게 해야 될까? 하지만 너의 뒤에 서 있을 거야. 대- 그런데 대표님이 표출하면 표출할수록 더, 그리고 깨지는 과정을 기록할수록 더.
깨지는 과정 기록해야 된다?
네. 내가 지금 겁나 힘들고 나 지금 기록을 보면은 진짜 뿌듯할 거고 누군가는 그걸 보고 아, 나 되게 힘을 얻을 수 있을 것 같아요. 우지.
가사 몰라요. <laughs>